그건 회개했는데 또 다른 죄를 지은 거지. 왜? 자기 목숨을 죽이는 또 다른 죄를 한 거예요. 가룟유다가 지옥 간 것은 예수님을 팔았기 때문이 아니에요. 그건 용서가 됐어요. 왜? 회개했으니까. 없어. 예수님 기억도 안 해. 근데 기독교인만 기억해. 가룟유다가 예수님 팔아먹었다? 가룟유다가 예수님 팔아먹었다? 가룟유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얻어야 되는 교훈은 저런 놈 되지 마라가 아니에요. 그거 회개한 걸 왜 따져 자꾸 전과를. 하나님께 용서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스스로 용서하지 못해서 자기를 죽이는, 여전히 안 고쳐진 게 뭐예요? 주권의식이에요. 예수님을 팔아먹은 것도 지가 옳다고 해서 팔아먹었고 그거 잘못됐다는 걸 알고 회개했어. 그래서 전인적인 회개는 아니었어요. 어떻게 알아? 목매 죽은 걸 보고. 베드로는 전인적으로 회개했어요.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? 안 죽고 꿋꿋이 살아남았잖아. 버틴 거예요.